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먼저 이정백 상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영석 경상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운식 경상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환 상주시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찬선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성재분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영숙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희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민병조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갑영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상주시 축산단체협의회 이흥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태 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상주시 산림조합 송재엽 조합장님 와주셨습니다. 한국예총 상주지회 정운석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백만흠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유홍 칠곡군 탁구협회 실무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호 상주발전 범시민연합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상주시 육상협회 이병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구협회 김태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씨름협회 이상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드민턴협회 이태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슈협회 김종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승마협회 이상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학기봉협회 오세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패러글라이딩협회 변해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성백진 낙강타임즈 편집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노성수 로컬상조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윤태열 상산신문 편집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철희 뉴스상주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행식 주간상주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인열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인혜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용훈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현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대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현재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주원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많은 내빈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취임하시는 최병택 회장님께 상주시 체육회장이신 이정백 상주시장님의 탁구협회 인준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제2018-2호 인준서, 상주시 외남면 신촌노은길 13-3 최병택 인준합니다. 2018년 3월 9일 상주시 체육회장 이정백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일일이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특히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이정백 시장님과 상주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저 뒤쪽에 많이 계시는 우리 상주 탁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2018년 최병택 회장님께서 새로 취임하십니다. 우리 최병택 회장님께 박수 한번 드리십시다. 대의원님, 임원님, 그리고 모든 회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윤희영 정영덕 부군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탁구협회 회장단 이·취임식 진심으로 먼저 축하를 드리면서 축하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회원 및 내외 귀빈 여러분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협회 많은 이·취임식을 참석을 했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축하객이 모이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앞으로 56회 도민체전을 앞두고 있는 마당에서 저야 정말 감사하고 탁구협회가 이렇게 먼저 기치를 내걸고 이래 축하의 자리에 범시민을 대표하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성공적인 아마 도민체전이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역의 협회장님들도 좀 분발하셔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솔직히 합니다. 앞으로 탁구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탁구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제56회 경북도민체전에 대한 성공체전을 기원하며 좋은 말씀을 해주신 이정백 상주시장님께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탁구인들의 감사한 뜻을 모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2018년 3월 9일 상주시 탁구협회 회장 최병택 축하드립니다. 감사패 전 상주시 탁구협회 전무 신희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히 상주 탁구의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공을 2패에 담아드립니다. 2018년 3월 9일 상주시 탁구협회 회장 최병택 축하드립니다. 공로패 상주 천봉탁구클럽 김광열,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역대 회장님들께서 너무나 탁구협회를 잘 운영하셨기 때문에 저는 편안하게 아마 잘 탁구협회 회장으로서 맡은 2년을 잘 그냥 순탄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빈 소개 다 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하지만 우리 상주시 체육회 회장님이신 이정민 시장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심사 길게 하면 옆에 음식 냄새가 나서 많이 배고프실 것 같아서 다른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올해 있는 도민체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그리고 우리 탁구 동호인 여러분 합하는 만큼 또 서로 도와주시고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바로 제10대 상주시 탁구협회 회장 이·취임식, 이 자리가 바로 입추의 여지가 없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느끼는 마음이 우리 상주의 탁구인들이 정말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런 분들만 많이 모여가지고 탁구인뿐만 아니라 관계되는 내빈들까지도 이렇게 많이 자리를 함께 하는 것 같습니다. 참 보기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오늘 역시 정치인의 눈으로 보니까 여러 가지 스포츠가 있습니다만 탁구라는 것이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탁구인이 있어가지고 상주에서 저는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경상북도 의원으로서 우리 상주가 또 우리 상주 탁구, 우리 도민체전이 타 시군보다 못지않게 잘 성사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의회에서 활동을 잘하겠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잘못된 부분이 있으시면은 구제람 주시면은 달게 받겠습니다. 아름다운 상주, 멋진 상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이윤식 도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귀하를 상주시 탁구협회 고문으로 추대합니다. 2018년 3월 9일 상주시 탁구협회 회장 최병택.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참석하신 협회장님과 고문님들께서는 앞에 나오셔서 함께 사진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